뭐 여러분 다크혈도 다 나쁜 사람은 아닌데 몇몇 사람들이 외창을 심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뭐 죽어나가는 거지 뭐. 이렇게 외창한 사람들이 죽지 뭐 외창 안 한 사람들은 죽을 일이 없죠. 여신이 안녕. 안녕 여신아. 여신이 안녕. 형아야. 영자 간다. 약도비 너 간다 형한테. 올라고 쫀득이 너 간다. 쫀득쫀득이. 어허이. 형한테 혼나요. 그러다가 이놈 아저씨가 이놈 할 거예요. 오호 간다 간다 너 간다 간다 뿅 간다. 니꺼 내꺼 없이 그냥 바로 죽는다. 여신아 너 간다. 여신이 만나 혼난다. 그렇지. 빠따 간다. 달복이는 좀 죽이기가 미안한데 달복이 죽이기 좀 민망하지만 한번 죽여보겠어. 외침 썼네. 좋았고 외침 쓰면은 어떻게 한다? 참치 간다. 외침 한번 써가지고 위험할 텐데. 외침 써가지고 한번 위험할 텐데 달봉이 위험하다. 그렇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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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너희들 일로와. 오호 너 윤미 너 형이 오호 이놈 오호 이놈 아저씨 이놈 할 거예요. 오호 컨트롤이 형은 이런 거 포체해봤자 의미가 없단다. 어? 니꺼 내꺼 없이 다 죽이버리니까. 간다 간다 뿅 간다. 여신이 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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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여신이 한 번 더 하고 여기서는 confusion을 넣어주면 딱 좋을 것 같아. 느낌이 딱 있다. 간다. 카메 존나 돌려라. 그렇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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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물약 없이 합니까? 너, 자, 노물약전 하죠 뭐. 아, 다크 미르 너 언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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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거기 있으면 혼나. 미르야 뮨 없으면 간다. 미르 뮨 없으면 간다. 갔다.
정신 차리자 물결표 물결표님 별풍선 50개 룰렛 결과는 귀환 빼고 5분 전투.
좆됐다. 귀환 빼고 5분 전투다 씨벌. 하필 이럴 때? 하필 이럴 때 귀환 빼고 5분 전투? 좆됐네? 약 잘 샀다. 좀만 늦었으면 좆됐다. 아이고 나 스턴이다. 일로 온나라이. 이놈이 이놈이 이코노미. 발봉아 그렇게 컨트롤하면 잘하는 거다. 너는 센스가 있어. 내가 봤을 때는 너는 센스가 있다. 달봉아 힐 존나 주지 말고 뮨 줘라. 누구 칠지 몰라서 서로 배려하려고 눈치 보지 말고 니꺼 내꺼 없이 그냥 바로바로 배려하도록 해. 안 그러면 죽으니까. 형이야 형이야 형이야. 자, 형님도 5분 알려줘.
자, 여러분들은 지금 현재 안타 8, 10서버 용레이드를 현재 시청하고 계셔요. 예. 막 살아있네. 막 그냥 씨 다 죽어버리네. 야, 기한 지정해도 됩니까? 천천히 해도 되죠? 뭐 편안하게 지정하겠습니다. 네, 니꺼 내꺼 없이 그냥 바로 편안한 전투 보십시오. 화끈한 전투. 지금 아니면 볼 수 없는 이런 전투. 니가 말 캔슬 놔버릴게요. 자, 바로 스턴. 자, 이럴 때는 망 한번 딱 써주면서, 그러고 이렇게 딱 쳐버리면 3명까지 4명까지 두드려 맞는다는 그 마법 같은 칼질. 네, 지금 당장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망 딱 한번 써주고 니꺼 내꺼 없이 바로 여기서 이뮨이 깨졌네요. 그러면은 빠져나가야 되는데 좆됐어요. 자, 망컨 한 번씩 해주고. 자, 오케이. 자, 륜미 너 일로와. 니가 뮨 깼니? 니가 뮨 깼니? 일로 오너라. 자, 오케이. 자, 여신아 니가 치면 안돼. 어허, 저 형님 왜 와서 안 와도 돼요, 형님들. 네, 도와주시는 형님들. 제가 한번 다 해볼게요. 혼자서도 가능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살짝 드네요. 다이아 내가 오늘 이 사람도 다이아 5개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참치 천천히 보셔요. 네네네. 자, 잠깐만요. 이 쫀득님은 왜 저 쫀득쫀득하게 저기 옆에 있었어요? 잠깐만요. 네, 못 잡고 내가 쫀득이 형 쳐줄게요. 어머, 도망갔어요. 자, 형님 잠깐만요. 거기 안에 들어가 계시고 나 밖에 나갈 테니까. 오케이, 좋아요. 자, 요정 한 명 더 오셨는데 요정 오신 김에 내가 신고식 한번 보여드릴게요. 니꺼 내꺼 없이 바로 칼질. 그렇죠. 좋아요. 스턴이 장턴인데 이것은 안 죽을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들어요. 오케이, 여기서 망을 써야 되는데 지금 망 못 썼어요. 잘하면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로 오세요. 배려하세요. 예. 자, 너도 아이고라, 운이 좋아요 형님. 하지만 난 뛰어갈 수 있어요. 오케이. 자, 너도. 자, 너도 니꺼 내꺼 없이 너도. 아이고 좋아요. 아이고 맛있다. 냠냠냠 냠냠냠. 귀한 지정했어요. 네, 걱정하지 말고요. 자, 니꺼 내꺼 없이 그냥 바로바로, 예, 쳐버릴게요 다들. 자, 까비요. 자, 1대1존 들어가가지고, 네, 이렇게 1대1존 더 들어가서, 자, 안 칠게요. 자, 형님들 나갈게요. 왜 나갔을까? 왜 나갔을까? 나가는 이유는 요정을 잡으려고 나간 거죠. 자, 여기서 망 한번 딱 써주고 뛰어가면서 9시 방향에 세 발이 딱 치고, 내가 목포 세 발 낙지 시벌 새끼 하면서 욕하면서 때리면서 끝. 자, 이렇게 왔을 때는 그 기습으로 다시 화동으로 날아가가지고, 예, 뒤에서 이 허저밭대기들을 딱 쳐주면은 그냥 깜짝 놀랄걸. 예. 자, 병진이, 아, 빙진이네요. 잘못 봤어요. 미안해요. 아이디 족같이 읽어가지고 미안합니다. 아이디 족같이 만들었으니까 족같이 읽죠, 개새끼들아. 자, 다시 망 한번 딱 써주고, 나는 정신이 있어요. 너 캔슬 한번 해볼래? 자, 끝났어요. 다 이겼어요. 비치, 비치. 오케이. 쫀득이, 쫀득이, 맛있는 쫀득이를 냠냠냠 냠냠냠 맛있어요. 동맹 형님들 오지 말고 마을에 계셔도 돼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아니면 마을에서 걸어오세요. 예, 걸어오세요. 걸어오세요.
자, 걸어오세요. 일로 오녀라. 참치 일로 오녀라. 참치 냠냠냠. 아, 산군이 너 일리 오녀라. 일리 오녀라. 산군이를 쫓아갈란다. 아, 어메, 윤 깨졌네. 아, 이렇게 스턴이 걸릴 때는 어쩔 수 없어요. 죽던가 살던가 니 알아서 해야 됩니다. 이럴 때는 살짝 방심하고 베르 딱, 예, 약 좀 챙겨서 오겠습니다. 맛있네요. 애들 죽이는 재미가 쏠쏠 나라 쏠쏠미 재밌네요. 쏠쏠하네요. 예, 희아부터 제일 센 희아가 제일 세니까 웜에 아파야, 웜에 아파야, 웜에 아파야, 많이 아파야. 야, 갔다. 자, 한번 죽어줄게요. 네, 한번 죽어줄게요. 네네네. 도펠에도 똑같아요. 여기 서버에서는. 오, 무료 보고 5개네. 개꿀이네요. 자, 한번 죽어주니까 겁나 좋아하는 이렇게, 네, 이렇게 웃을 때가 좋은 거예요. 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와, 씨발, 뭐고 스턴이. 방금 무리 안 한다고 했는데 무리 돼버리네. 자, 안 갈게요, 그냥. 예, 저거는 이제 포기할게요. 여기서 왜 뽀시기를 욕하냐, 너희는? 참, 골 때리는 애들이요. 여기에서 왜 뽀시기를 욕해? 야, 뽀시가, 아니, 왜 여기서 너를 욕하냐? 나를 욕해야지. 아무 간성, 뭐냐? 아무 상관도 없는 뽀시기한테 욕을 하고 있어. 뭘, 야, 너희들 방송 보지 마. 야, 적혈도 방송 보지 마. 야, 너희들 방송 보지 마. 숨어서 방송 봐. 비로그인으로 봐라. 알았냐? 아, 이 새끼 그냥, 아니, 나를 욕하면 되지. 나랑 싸우지. 뭐, 뽀식이랑 싸우냐? 자, 형님들 철기 떨어져가지고 초록 물약 좀 먹겠습니다. 역시 리니지. 그래도 여기서 봐가지고 65kill 했으면 많이 했네요, 형님들. 자, 좀 약간 비매너적으로 게임하는 애들은 차단을 박아놓고 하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정신승리예요, 형님들. 나도 방송에서 주댕이 터는데 정신승리하는 것처럼 자들도 정신승리하는 것처럼. 제 생각인데 봉팔형이 나중에 게임을 접을 때 이 캐릭을 사간 사람들은 진짜 대단해요. 네, 대단한 사람이 될 겁니다. 왜? 쌍집행을 들 겁니다. 쌍집행검. 그리고만 전사가 나와 쌍도끼. 예, 뒤질 겁니다. 야, 유비야, 형이 이거 다 썰자 할 테니까 필드 5만 좀 시원하게, 특히 이썸 외곽 좀 잘 썰어라. 5만 공성 이거 조금 먹어봤자 의미 없어. 여기서 기란성 못 먹어. 공성 삼성 통일 해봤자 의미 없어. 그냥 가가지고 죽여버려야 돼요. 계속. 그래야 다음에 만나도, 다음에 우리랑 적이 돼도 치를 떤다고. 와, 저 새끼들은 미친놈들 아주 성이고 뭐고 필요 없다. 그냥 썰자만 해본다고. 그리고 5만 고층 사냥 아예 1도 못 해버리잖아요. 그러면 진짜 몇 명 나한테 막 그 긴말 와요. 수영님 진짜 아 그만 좀 하라고 썰자. 아 진짜 중재 요청도 몇 개월 들어오긴 했어요. 근데 다른 혈까지 다른 이렇게 자기들이 몇 명이 중재해버리면 다른 혈들이 솔직히 좀 약간 그러잖아요. 그래서 예, 좀 생각해보고 연락한다고 했거든.
우리 형님들 머리 좀 아프시겠네요. 예. 드슬 요정 여기다 사냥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예, 미안합니다. 네. <laughs> 아니, 드슬 요정이 저런 구석에다가 아주 끄석대기에다가 곰팡이 쓰겄다 얼굴에 새끼들아. 어? 저런 구석대기에다 사냥할지는 전혀 꿈에도 상상도 못 해버렸네 씹새끼. 참고로 형이 항상 이야기하지만은 절대 내 방송 보지마 적혈들은. 알았어? 진짜로 진짜 무섭다 야. 나 오늘 이번에 현피 한번 당할 것 같긴 하다 야 느낌이. 자, 이번에 혹시나 저 현피 당하면은 현피 당할 때 방어 도와주실 분 계신가요? 수영아, 너 현피 당하면 형이 어떻게 해줄게. 예? 하실 분 계신가요? 또 뮨. 아이씨, 또 뮨 바로 방송 화면 보고 또 뮨 바로 써버리노. 진짜 계획적이야. 게임을 잘해 달봉이가. 스톤도 꼽고 보통 애가 아니야. 근데 형은 또 잘해. 형이 또 게임을 잘해. 너 진짜 이거 방금 스턴 2초, 아 3초만 됐으면 넌 죽었어. 알았어? 또 이제 연락 왔습니다. 대리 주제에 개 첫 나대네 이렇게 긴말이 왔거든요. 자, 잠시만. 제가 하나 궁금한 게 있거든요. 경계에 내가 혹시 차단한 새끼일 수도 있어요. 다크 산군. 다크 산군아 이 개새끼야. 보조 아이디 만들면 내가 모를 줄 알았냐 이 씨발놈아. IQ가 2.0이야 이 씹새야. 딱 봐도 너다 이 존말한 년아. 이 씨발 새끼야. 차단했더니 아주 보조로 그새 리스에서 긴말 차고 있네 이 족밥 새끼. 멘탈 나갔냐 이 존만아? 이 족도 없는 새끼야. 아가리 여물의 개새끼야. 소똥 쳐 넣으려니까 이 족밥 새끼야. 너 같은 새끼들은 내가 너 머리 좀 꼭대기 위에서 놀고 있거든. 이 족밥 새끼. 철기 물량 먹고 있다 임마 이 새끼들아. 새끼 뭘 나를 뭐 개 족밥으로 보내 아주. 심리전으로 아주 그냥 석사 박사 다 했는 사람한테 이 새끼야 임마. 웃음밖에 안 나와버린다 이 새끼들.
내가팡이님 별풍선 30개 감사합니다.
아니 좀 정신 차려라 이 자식아. 형님이 차단을 했는데 다른 캐릭으로 긴말이 왔다? 그러면 지가 리스하고 보조로 만든 아이디어 그 차단 목록만 신고 등록하면 되거든요. 바로 딱 걸려버리지. 귀엽다 진짜.
But it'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